자, A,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인데 우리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랬는데 어 이거 뭐야? 뭐 사 차잖아 이거. 어? 그런데 공통 부분이 있죠. 여기는 똑같은 부분이, 그러니까 공통 부분을 공통 부분을 공통 부분이 요만큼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t라고 하자고. 치환하자. 선생님이 이거 치환하게 되면 뭐가 탄생한다 그랬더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t라고 하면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그랬잖아. 이 치환하면 뭐가 탄생한다고? 범위가 탄생하는 거야. t의 범위가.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요 범위에서 제일 높이 올라가고 제일 작게 내려가는 거를 확인해야 돼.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이렇게 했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라는 게 눈에 보이나요? 이거 완전 제곱하면 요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있어야 되니까 여기다 일 주고 여기다 한 거야. 암산으로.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일 콤마 이잖아요. 꼭지점이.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야. 우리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야. 어? 그러면 일에서 이까지는 한 칸이지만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는 더 멀리 가겠다. 한 여기쯤 하자. 마이너스 일이라고. 어?
네.
두 칸이잖아. 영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쨌든 뭐야 이거? 누가 더 위에 올라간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중에서 마이너스 일일 때 더 위로 올라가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야. 마이너스 일 넣어봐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이, 삼, 그러니까 t는 육까지야. t는 육과 같거나 작고요. 또 제일 작은 건 여기죠. 이 그래프가 포물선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제일 아래로 내려올 수 있는 것은 이죠. 이. 일일 때 이. 여기가 아니고, 그죠? 어. 그래서 어디야? 이부터 육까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t로 놨으니까 y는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이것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최대 최소. 조금 전에 한 거랑 똑같잖아요. 이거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t로 바꿔갖고 이거 가지고 한 번 더 하세요. 이거랑 같은 거죠. 그러면 요거 반의 제곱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와, 이거 여기 여기 개수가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면 무조건 이거 반의 완전 제곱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사 있고 마이너스 사 해줘야지. 이렇게 완전 제곱 만들었어요. 그럼 뒤에 마이너스 육이죠? 음.
그러면 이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 마이너스 육이라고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어디? 오, 이부터 육까지야. 이, 여기가 이인데요? 그래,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육까지 해. 육, 육 여기. 그럼 제일 작은 게 여, 육, 마이너스 육이네. 마이너스 육. 그지? 어. 최소값은 얼마야? 물어보는 게 최소. 최대 최소인데 최소는 마이너스 육 맞죠? 요거.
근데 최소값이 여기 일이라 되어 있.
음. 어디가 일이에요?
잠시 아니 뭔가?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이죠. 이 그래프를 그렸잖아요. 우리가 이 그래프를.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이잖아요. 이거를 t로 놨으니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범위가 이부터 t의 범위가 있잖아요. 이부터 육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꼭지점이 이 마이너스 육이에요. x가 이일 때 y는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부터 육까지만 그리는 거죠. 여기 이부터 육까지만.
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래프를 그려서 여기서 제일 낮은 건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는 육을 넣어보세요. 여기다 육 넣어. 육에서 이 빼면 사, 사의 제곱은 십육에서 육 빼면 십이네요. 여기는 십. 그러니까 제일 위에 올라가는 건 십이고요. 제일 낮게 내려오는 건 마이너스 육이니까 둘이 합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답은 사가 되겠네요.